우리나라는 한글이 태어나고 오백 년 동안 안 썼습니다. 그러다가 한문만 섬기다가 일제의 나라까지 뺏긴 일이 있는데 광복 뒤부터 한글을 쓰기 시작해서 한글이 오늘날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광화문에 천구백오십팔 년에 한글 현판을 달고 한글을 살리고 빛냈습니다. 그 바탕에서 나라가 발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라가 망할 때 천구백십 년에 걸렸던 천구백십 년 일제 나라 뺏길 때 걸렸던 한자 현판을 복제해 가지고 걸었습니다. 그 뒤 이 나라는 일어나던 나라 기운도 시들고 좌우 갈려가지고 밤낮 시위나 하고 당파 싸움을 하고 나라가 흔들리고 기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나라 얼굴인 광화문에 우리 상징이고 자랑거리인 우리 글자로 문패를 달고 다시 한번 나라를 일으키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왼쪽 이것이 천구백십 년 나라 망할 때 있는 한자 현판을 복제해 가지고 원형이라고 문화재청이 속인 그 증거물인데 이거 색깔도 잘못됐다고 다시 만들었습니다. 이 오른쪽은 한글 훈민정음체로 만든 광화문 현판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어느 것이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어울리고 국이 국가의 이익에 좋겠다고 보시는지 한번 여쭤봅니다. 왜 광화문에 한글 현판을 걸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글은 경복궁에서 태어났으며 또 광화문은 그 경복궁의 정문이고 오늘날 대한민국의 얼굴입니다. 또한 서울시와 정부 국토부에서 광화문 앞 세종로를 국가 상징거리로 정하며 출발점입니다. 그런 뜻에서 광화문에 우리 글자 현판을 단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글자로서 우리의 자긍심이고 자존심이며 자부심이고 자신감입니다. 광화문에 한글 현판을 달고 빛내야 합니다. 나라 얼굴인 광화문에 중국 속국 상징인 한자 현판을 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고 못난 일입니다. 한글로 또한 우리 자주문화를 창조하여 인류 문화 발전에도 이바지하겠다고 우리가 뜻을 밝히면서 다짐하는 뜻으로 한글 깃발 문패를 단다는 것은 매우 뜻깊은 일입니다.
그리고 한글은 우리 자주문화 창조 도구이면서 문화전, 문화 경쟁 무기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징입니다. 광화문에 한글 깃발을 달고 요즘 불고 있는 한류를 더욱 세차게 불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오늘날 경복궁은 조선시대 왕이 사는 궁궐이 아닙니다. 관광객들에게 보여주려고 오늘날 사람이 오늘날 돈으로 지은 집인데 왜 그 우리나라 얼굴, 대한민국 얼굴에 부끄러운 한자를 복원해 보여준단 말입니까? 중국 속국 상징의 한자 현판보다 우리 조선시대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인 그 한글을 내세우고 자랑하는 것이 천만 배 좋고 마땅한 일입니다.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면은 광화문은 한글이 태어난 경복궁 정문일 뿐만 아니라 근래 서울시와 국토부에서 경복궁 앞거리를 보시다시피 세종로부터 한강 노들섬까지를 국가 상징거리로 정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외국인들 오면은 보여줄 게 제대로 갖고 꾸미지 못했습니다. 이런 좋은 계획을 이천구 년에 발표를 했고, 그 뒷받침하기 위해서 서울시에서는 경복궁과 세종대왕이 태어나신 곳, 그 앞 광화문 광장 주위를 한글 문화 관광지로 꾸미기로 하고 한글 마루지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문화재청에서 한글 현판이 독재 상징이라고 떼고 한자 현판을 단다고 했는데 천구백오십팔 년에 단 한글 현판은 독재 상징이 아니라 국민의 소리를 듣고 한글을 살리겠다고 단 민주 상징이고 자주정신 상징이고 또 산업화 상징입니다. 음, 그걸 분명히 에, 밝히고요. 에, 그리고 우리가 한글을 오백 년 동안 쓰지 않다가 광복 뒤부터 한글로 교과서도 만들고 공문서를 쓰면서 한글이 국민 문맹을 없애고 국민 지식 수준을 높여서 민주주의와 경제가 일어나고 또 우리 자주문화가 꼽혀서 한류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요, 한, 한강에 기적이 일어났다고 이렇게 칭찬을 하는데, 아, 천구백십 년에 한글도 안 쓰고 한자 현판을 걸어, 걸다가 나라 망한 그 부끄러운 한자 현판을 에, 복제해가지고 이천십 년 광복절에 에, 문화재청은 달고 원형복원했다 국민을 속였습니다. 그런 잘못을 하니까 그 현판이 세 달도 안 되어 갈라지고 그 뒤에 국론이 분열되어 광화문 앞은, 앞은 날마다 좌우 정치 당파 싸움하는 마당이 돼서 시끄럽고 에, 나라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한자 현판은 중국 속국 상징이고 자주국가 자주문화 발전의 걸림돌입니다. 에, 제가 천구백육십팔 년에 에, 국어운동 대학생의 활동을 하면서 박정희 정부에 왜 한글을 훌륭하다고 가르치면서 쓰지 않느냐 이런 주장과 건의를 했고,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삼월 십팔일에 그 건의를 받아들여서 그렇게 정책을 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서울문리대 교정에서 그 환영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 뒤에 박정희 정부는 한글 전용 오 개년 계획을 발표했다가 다시 천구백칠십 년부터 한글을 전용 정책을 펴겠다고 하면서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광화문을 세우고 거기에 한글 현판을 달았습니다. 이렇게 한글이 태어난 경복궁 정문에 한글 현판을 단 것은 잘한 일이고, 그리고 한글을 살리고 빛낸 것 또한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것 다음으로 잘한 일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여보, 이 북경의 천안문이 우리 광화문과 비슷합니다. 천안문이 중국 북경의 상징이라면은 광화문은 우리나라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광화문에 한글 현판을 달고 한글 정책을 펴서 나라를 일으켰는데, 중국 또한 그 자금성의 정문인 천안문에 옛날 한자로 쓰지 않고 오늘날 중국 한자로 구호를 쓰고 오늘날 지도자의 사진과 그 휘장을 달고 나라를 일으켜서 우리나라는 선진국 문턱까지 발전을 했고, 중국은요 미국과 맞먹는 강대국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만큼 국민을 자긍심을 갖게 하고 국민이 제 나라 말글 어를 찾게 하는 건 중요합니다.
광화문이 우리나라에서 이 뉴스를 할 때 중국 이야기 나오면 천안문 그 배경이 나올 정도고, 우리나라의 소식을 외국에 전하면은 광화문을 배경으로 해서 뉴스가 나갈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짜 현판을 달으니까 세 달도 안 돼서 금이 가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다시 땜질하고 붙이고, 어, 그러, 그렇게 해서 우리 한글 단체 또 국민들은 한글로 달아라 이렇게 주장했는데, 그때 여론조사한 것인데요. 광화문 현판을 한자로 쓰는 게 좋으냐 하는 여론에서 안 좋다, 반대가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찬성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 한자가 싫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러면 광화문 현판을 어떤 문자가 좋으냐 이렇게 했을 때 한글을 좋다는 것은 사십 점 육 퍼센트, 또 한자가 좋다는 거는 이십구 퍼센트. 그런데 한자 현판을 한글과 같이 앞뒤로 달자는 또 이런 우리가 밖에서 보는 데는 한글로 달고 경복궁 안쪽은 한자로 달자. 그래서 한글로 달자는 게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국민들이 여론도 이런데 정부는 그걸 한자로 다는 바꿔 단다고 했는데 숭례문도 불태우고 다시 만들고 광화문도 다시 만든다고 하면서 그 비리가 돈 떼어먹고 가짜 금송을 쓰고 여러 가지 아주 얼룩졌습니다. 문화재청, 문화재청 하는 일이 그래서 국민들로부터 많은, 어, 그 비판도 받았는데, 글쎄 여기에 이 한자 현판은, 어, 천구백십 년 나라 망할 때 한자 현판을 복제해서 단 건데, 대통령과 외교사절 국회의장까지 나와서 제 모습 찾았다고 제막식을 크게 했는데 이게 다 사기극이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잘못한 것을, 에? 사과하고 그러지 않겠다고 해야 되는데 다시 그거 색깔만 바꿔서 단다고. 지금 이 사진은요, 그 가짜 이렇게 현판을 떼는 장면입니다. 떼서 지금 어디다가 버렸는지 어떻는지 모르겠는데 십수년 동안 땜질하고 나라 얼굴에 가짜 현판을 달고 있다가 이제 다시 또 색깔만 바꿔 달았는데, 우리 한글 단체는요, 그 잘못을 감사원에 밝히라고 국민감사도 청구했었고, 또 그 잘못을 꾸짖는 그러한 시위나 기자회견도 수없이 했습니다.
그런데 정부나 문화재청 귀를 막고 듣지 않는데 시민단체도요, 그 한 사, 오 년 전에 이렇게 한글 한자 현판은 떼고 한글로 이렇게 훈민정음체로 달자고 건의하고 기자회견도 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나라의 한글을 살리고 빛내는 것은 자주 독립 정신을 살리는 일이고 또 우리나라가 자주국가로 가는 근본이고 밑바탕입니다. 얼마나 이렇게 한글이 태어난 곳에 훈민정음체로 한글 현판을 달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이 정신은요, 옛날에 중국 사신을 맞이하던 그 영은문 자리에 한글로 독립문을 세운 우리 자주 독립국이 되겠다는 정신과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한글 현판로 바꾸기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투쟁하고 정부에 건의할 것을 밝히면서 마칩니다.